오월 칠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. 요한일서 사 장 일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. 사랑하는 자들아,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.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. 아멘. 자신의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참 믿음과 거짓된 믿음, 그리고 하나님께 속하였는가 미혹의 영에 속하였는가 분별하여 진리의 영에 속하여 진실한 선지자에 대적하는 거짓 선지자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. 항상 기도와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들에겐 하나님 편에 서서 진리 편에 서서 진실한 하나님의 종으로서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, 오늘 한날도 주님 안에서 복된 삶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옵소서. 성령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진리의 영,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에 속하여 하나님 뜻을 이루어 나가는 한날 되게 도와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